도로에 불법 주정차를 하고 있는 운전자에게 단속 차량임을 알리는 문자가 옵니다. 도로의 고정형 단속 카메라는 운전자가 알아보지 못하는 곳에 있어 단속이 되어도 운전자가 미리 알기는 쉽지 않습니다. 28일 수원시청 상황실에서 염태영 수원시장, 노영관 수원시의회 의장, 이대영 의원, 버스와 택시 등 운수업체 종사자들이 모인 가운데 교통법규 위반 행정관리시스템 용역보고회가 열렸습니다.
그 불법 주정차를 그럼 지도 단속을 하지 말아야 되냐? 또 그렇지도 않아요. 그 주변에서 또 자동차가 빠지고 날기 어려운 데는 계속 민원이 들어오니까 그 우리로서는 또 안 할 수도 없어요. 그래서 이것을 이제 변화하는 환경에 가장 적극적으로 잘 부응하기 위해서 우리 시가 이제 몇 가지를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번에 하는 교통법규 위반 행정관리 시스템입니다. 주정차 위반을 예고시키는 거죠. 그리고 예고된 이후에도 안 조치가 되면 그때 이제 그 행정조치를 하게 되는 건데, 그렇게 되면 알고는 그렇게 지적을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바로 조처를 해줄 거기 때문에 편하고,
이런 제도를 정말 시민과 공무원이 함께하면서 서로가 정말 위반이 없는 그런 시스템 만들기 위해서 이런 교통 법규 행정관리 시스템 완료 보고가 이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 오신 분들이 충분하게 많은 제안을 하셔갖고 제도 개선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용역보고회는 고정형 불법 주정차 단속 지역에서 휴대폰 사전 문자 알림 서비스와 행정전산망의 연계로 이의 제기와 납부까지 이어지는 시스템입니다. 작년 5월부터 11개월간 진행된 사업은 특허권과 소프트웨어의 지적 자산에 대한 업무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심사를 받아서 특허가 나면 우리 시로서는 지적 자산을 또 갖는 거예요. 그리고 향후 안전행정부의 구소프트웨어 심사도 그 신청을 진행할 것으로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그 소프트웨어 저작권 등록을 통해서 타 지자체에서 우리 시스템을 갖다 쓸 수 있게 하고, 그러면 특허 수수료를 우리가 받을 수도 있는 거예요.
수원시 관계자는 교통법규 위반 행정관리 시스템 서비스가 불법 주정차 단속의 불만을 최소화하고 공무원의 행정 업무 경감 효과와 행정 만족도를 높인다는 계획입니다.
교통법규 위반 시스템은 시민의 편의성의 주 목적이 있습니다. 우선적으로 저희가 먼저 도입한 게 2013년 4월 1일자로 불법주정차 사전 알림이 서비스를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불법주정차 사전 알림이 서비스는 그동안의 단속 위주의 행정 업무에서 계도 위주의, 그러니까 미리 해당 구역이 불법주정차 사전 구역임을 문자 메시지로 알려드림으로 인해서 불합리하게 단속당하는 경우를 축소시킬 수 있고요. 그로 인해서 행정 업무도 그러한 불편사항을 축소될 수 있도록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용역보고 후에는 교통법규 위반 행정관리 시스템의 질의응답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현재 시행이 됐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수원 시민이 이렇게 해가지고 1년에 세수가 들어오고 60억입니다. 그래서 이제 시민들 알려주자는 차원에서 이렇게 했는데, 근데 거기에 있는 그 시하고 시스템도 같이 연결해서 우리가 가능한 건지 아니면 수원시 독자적으로 했기 때문에 다른 시하고 이렇게 연계가 다른 시에 갔을 때도 이게 연계될 수 없는 건지 그거 한번 좀 말씀 좀 해주셨으면 합니다.
이러한 시스템이 이제 너무도 잘 만들어 놨는데 이게 그 진정한 그 성공이 되려 그러면은 끊임없이 이제 오랜 세월 동안에 이것이 지속적으로 시민들한테 홍보하고 활용하는 것이 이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전체를 다 담당해야 되는데 그렇게 안에 있는 게 아니고 건물 내부에도 있고 여러.
수원시는 앞으로 영업용 차량 및 화물차 차고지 위반에 대한 단속과 주행 중 불법 단속 등으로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경기eTV뉴스 권초롱입니다.